살롬. 계시록 11장 15절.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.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니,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니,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하니. 아멘, 아멘. 아, 새가 어디로 갔어? <laughs> 새가. 아, 그러네요. 세상에서 아무리 강한 권세자일지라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요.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무릎 꿇어 회개하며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요. 여러분 사랑해요.